네, 안녕하세요. 수학탐정입니다. 어, 이번에는 문제집 활용 두 번째 시간, 어, 문제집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문제집 활용에 대해서 수준별로 나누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얘기가 기초과정, 기본과정, 심화과정이 있다고 했습니다. 비슷비슷한 어, 이 수준의 문제집을 여러 번 보는 것보다 수준별로 나누어서 한 권 또는 두 권으로 어, 최대 두 권, 그리고 시, 실력이 올라갔을 때 그때 좀 양치기로 문제집을 좀 늘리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기초과정은 제가 개념서를 예를 들었고요. 기본과정은 조금 다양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유형서가 있다고 했고요. 심화나 응용과정은 블랙 라벨이나 일품, 기출문제 이런 문제를 풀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간에는 이 그 책을 어떻게 활용해서 공부를 해 나가는지 조금 음, 공부 방법에 있어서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저 공신들이 개념 개념 중요시하죠. 도대체 이 개념을 어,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됩니까? 개념서 중에서 제가 교과서의 예를 들었는데요. 어, 개념, 개념을 어떻게 하면 정리를 할까라고 했을 때 저는 어떤 공신님이 목차를 외우라고 하셨죠. 저는 이 말에 매우 동의를 합니다. 이 목차를 보시면은 대단원에 해당하는 목차가 있고요. 그 대단원 속에 다시 소단원이 있습니다. 어떤 단원은 가지가 좀 더 많이 있고요. 자, 이런 단원별로 이런 목차가 있죠. 이 목차를 외우게 되면 좋은 점이 어, 체크가 가능합니다.
내가 어떤 단원에 강한지 어떤 단원에 약한지 이거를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목차를 꼭 암기를 안 하더라도 여러, 여러 번 보는 과정에서 내가 이 부분이 문제가 잘 안 풀린다, 알긴 알지만 버벅댄다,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어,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죠? 어. 이 세 문제집 중에서는 가장 기초에 해당하는 그 중에서도 교과서, 교과서가 아니면 정석이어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보세요. 알겠죠? 그러면은 유형서는 왜 배울까요? 자, 우리나라 수학은 특히 기본 개념만 안다고 그 제한된 시간 안에 빨리 풀어내기 힘듭니다. 음, 어디까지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개념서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이해를 한 상태에서 유형서를 봐야지, 어, 이것도 안 된 상태에서 요거를 보게 되면은 물론 정복은 할 수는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게 공부하게 됩니다. 음, 수학을 왜 기초 과목이라고 하냐면은 음, 이 뼈대가 그 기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목차가 없는 상태에서 유형을 다시 내가 정리하려고 하면은 음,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봐야 그때 이 기둥이 다시 세워진다고 보면 돼요. 그죠? 물론 아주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능하지만 평범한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뼈대를 세우는 이 작업을 해놓고 이 유형서를 보기를 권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마지막 심화응용 단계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음, 절대로 있잖아요. 그 어떤 유형에 의해서 자꾸 풀려고 하지 마시고 머리를 비우고 푸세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 말씀을 꼭 어, 드리고 싶은데요. 킬러 문제라고 하잖아요. 어, 킬러 문제들은 음, 왜 이게 이렇게 어려우냐면요. 기초하고 기본에서 배웠던 사항들을 어, 조합을 해놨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또 하나는 이 단원에 해당하지 않은, 예를 들어서 중학교 때 배웠던 거나 아니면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를 같이 이렇게 섞어서 해놓은 게 킬러 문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형으로 원래 풀어내는 게 아니에요, 이런 문제들은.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배웠던 사항들을 어, 다 조합을 하고 생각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음, 그 유형대로 푼다, 이, 이거를 잊어먹으시고 생각을 해서 푼다는 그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 킬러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풀어내는가? 자, 이것은 여러 단원들을 이렇게 수시로 점검을 해보시면 그 왜 추적 육십 분이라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이 킬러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어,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추적하는 식으로 추적해서 들어가면 분명히 어딘가에 약점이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킬러 문제를 잘 푼다는 것은 전 단원에 거쳐서 내가 잘 안 되는 부분 있죠. 이게 그 부분만 메꿔지고 나면은 이 킬러 문제들이 풀릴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초 기본 심화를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학 탐정 제이였습니다.